오, 이렇게 스팀을 다 하는 건가요?
아, 네, 그럼요. 빳빳한 새 옷 입혀드리고 싶어서.
너무 섬세한데?
이거 꼭 내보내주세요. 매번 유니폼을 다림질하는.
우리 코니 멋있다. 나연 씨는 맛있죠?
현경 언니 옷을 속눈썹을 자르고 있습니다.
아, 이거 다 잘라서 다 이렇게 가공하는 건가요?
그렇죠. 당연하죠.
이렇게 많은 정성이 담긴 ASL.
<laughs>
어때요? 진짜 가식적이죠, 말투.
너희가 있어서 ASL 돌아가는 거란다. 원래는 약간 걸쳐 앉는 느낌인데 이번에는 그냥
초반장이요.
후반.
생각보다.
현경님 자리예요?
그치만 웰류라이프 프레스티지 의자는 1296가지 커스텀이 가능하기 때문에 끝까지 올려본다면
대단하다.
뭐 어떻게 올리지?
아, 반대쪽이겠죠.
안 올라가요. 그런가? 오! 오!
앉아보세요, 셀리씨.
1296가지 커스텀이 가능한 웰류라이프 프레스티지 의자.
이렇게 현경이가 한다고? 여기 소개한다고? 지성이가 제일 먼저 왔군요.
저거 젖봤다예요?
너 제일 먼저 왔는데, 지성아?
가요, 가요.
오케이. 완전 이거 한번 쳐다볼까요? 아니다. 그냥 원래대로 올게요. 벌써.
왜 맨날 이 바지 입고 와?
이 바지 딴 거야, 이 양반.
저번에도 이거 했잖아.
아, 색이 똑같은 거지 다른 거야.
아, 그래?
그래.
바지 부자네 아주.
형, 나 맛있고 사줘. 어?
가자.
<laughs>
역시 이번 시즌 우승 후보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무슨 우승 후보야. 우승 후보 안 되면 다행이지.
<laughs> 아니, 사람들이 테란도 많이 올라왔고 그중 테테전 가장 잘하는 이재호 그런.
테란전 잘하는 장윤철이 우승 후보지 그러면.
<laughs> 어? 근데 윤철이가 토스가 테란을 이기기 힘들다는 얘기가 있던데?
걔 승률은 봤어?
어?
어?
너도 좋잖아 근데.
나도 뭐 좋기는 한데 뭐 걔는 그래도 토스로 테란 잡는 거고 난 동족전 하는 거.
윤철이랑 재호랑 뭐 더 위에서 만나겠지. 만나도.
나 근데 16강 같은 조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더 낫다는 생각을 하기도 해.
오.
근데 16강에서 같은 조 하면은 8강 같은 그거 안 되잖아. 지난번에도 같은 조 한 두 번, 한 번인가? 두 번인가?
민철이가 너 떨어뜨리려면 바꿔주겠지.
뭐 나를 하겠어?
바꾸겠지.
자기 조 좋게 만들라 하겠지. 뭐 나를 떨구려고 하겠어.
<laughs>
그리고 이제 그 뭐
맞아.
시드자들 고른 거 못 바꾼다며.
맞아, 맞아.
지난번에도 그랬나? 근데 지난 시즌 떨어져가지고 몰랐는데.
지난 시즌에 그랬습니다.
그럼 엄청 뭐 조가 완전 죽음의 조 그런 거 나올 일은 없겠더만.
이번 시즌은 가장 무서운 사람은 누구죠? 장윤철인가요?
아니요. 제일 무서운 사람.
님 자신인가요?
제일 무서운 사람이라 딱히 없긴 해 지금은.
어이씨, 뭐야?
딱히 없긴 해.
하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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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요.
강구열.
예?
왜 현경
이재호야 나야. 선택해.
어?
<laughs>
왜 현경님 버리고 재호님하고 노셨어요?
이재호야 나야.
예?
어? 현경이 버리고 왜 재호랑 놀았냐고?
아니 셀리가 구열 오빠는 현경님보다 재호님을 더 좋아하는 것 같대.
제가도 오래됐으니까 이제.
용납할 수가 없어.
아, 우리는 뭐 거의 20년 지기니까.
그래 그럼. <laughs>
어? 이걸로 지금 갈라치기 한다고?
응, 나 서운해. 내가 오빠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아니, 현경이도 좋지. 어?
아까 애서량님이 재호님이랑 구열님이랑 둘이 사라지신 것 같 보니까 뭐 드시러 가셨구만 이랬는데 이렇게 손에 들고 오셨어요.
그죠?
아니, 저 새끼가 나보고 커피 사달라 그랬어. 그래서 커피 사온 거임.
오빠 커피는 내가 사주고 재호 선수 커피 오빠가 사주고 이게 무슨 경우야?
맞아. 물고 물리는 사이.
그러니까 나한테 커피는 얻어먹지만 그래도 재호 선수를 더 좋아한다?
아니, 사달라니까 또 사준 거지.
이거 근데 커피 아닌데요. 이거 유자차인데.
유자차 사달라 그래서 사줬습니다.
잘하셨습니다.
현경씨, 안녕하세요.
쾌차.
다 나으셨습니까?
다 나았습니다. 내가 아프니까 구요링이 혼나던데. <laughs> Yes!
<laughs> 아, 아프지 말라고.
Yes, 계획대로 되고 있어.
평소 행동도 이제 이상하게 보이잖아.
무슨 평소 행동?
평소에 그냥 찍는 것도 뭔가,
어우, 왜 눈치 봐. 그런 스타일 아니잖아.
야, 나는 안 보는데 이현경 수호단들이 나 눈치 주잖아.
내 팬들, 내가 다 알바비 지급해줘야 돼.
아.
<laughs>
<laughs>
어 뭐야? 어 깜짝이야. <laughs> 놀래라.
재호가 편해 보이네.
네? 아이고 아이고, 이게 왜 저도 좀 쉬어야죠. 대기 중인데. 아이고.
아니, 막 바쁘더만 아주.
네? 할 게 많습니다.
아니, MT도 가고 결승전도 하고.
바빠요.
아, 왜 이렇게 바빠?
파트너 BJ잖아요.
아,
<laughs> 네?
재호가, 난 너 팝이 될 줄 알았어.
왜요? 어떻게 알았어요?
아, 데이터와 뭐 모든 거 내 말했잖아.
왜요? 저는 아프리카 사랑합니다, 진짜.
ASL 치면 나보다 더 위에 뜬다고.
형, <clears throat> 그럴 수도 있죠.
<clears throat> 내가 밀렸어.
예?
형, 이제 저는 수익 났으면 제가 신고했다니까요. 무조건. <laughs> 투잡 이슈로 제가 신고했다니까요.
고재옥의 장점이 바로 꾸준함이죠.
네. 네, 열심히 해야죠.
응?
항상.
열심히 하시죠. 아주 좋습니다, 보기.
네, 나중에 늙어서 고생하기 싫으면 열심히 해야죠.
아, 근데 오늘 그 끝났나요? 어제 술 먹방하고 오늘 다 해산한 건가요?
네, 오늘 다들 이제 갔죠, 집에? 아, 근데 쓰레기가 너무 너무 쌓여가지고 미치겠어요.
<laughs>
또 언제 치워내? 집에 가서 또 이제 치워야 되는데 10명치가 쓰레기가 쌓여버리니까 이게 3일 동안
애들이 다 안 치웠나요?
치웠는데 또 남아있는 게 있으니까 정리해야 집에 가서.
치웠는데 또 정리해야 되니까.
아, 지금 큰일 났어요.
아,
지금 싱크대도 막혔는데 지금 그냥 왔어요. 일단은 조지명식 돼서.
어? 어허, 빨리 빨리 조치를 해야겠구만.
아, 큰일 났습니다. 지금 큰일 났어.
이게 또 춘천공이 또 약간 되게 보니까 넓고 좋긴 하더만, 확실히.
네, 만족스럽긴 해요. 그냥 이제 그동안 이제 아파트만 살다가 이제 딱 처음으로 이제 주택 갔잖아요.
집을 관리해야 되는 그런 무게감이 있습니다, 이제.
아, 근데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이 힐링되는 기분.
아, 느낌이?
힐링되는 게.
아니, 맨날 밖에 보면서 맥주 먹고 있더만.
예. 예? 맥주 안 먹습니다. 저는 이제 소주.
안 먹어요? 소주 먹는다고요?
예, 예. 왜냐면 이게 통풍 있으니까 관리해야죠.
어, <laughs>
통풍도 맥주.
어, 그렇구만.
<laughs>
아무튼, 이번에 어때요? 우승할 것 같나요?
이번에요?
네.
솔직히 말해서 뭐 우승한다고 볼 수는 없는데 그냥 뭔가 느낌은 좋아요.
오늘 조 어떨 것 같은데?
오늘요? 계속 윤중이가 며칠 전부터 얘기하던데 나 뽑는다고? 네, 그래서 뭐 윤중이가 가는 쪽에 가지 않을까 싶긴 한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윤중이가,
저는 이제 뭐 그래도 저요?
종족 상관없나요?
뭐 저는 뭐 다 상관없죠.
오,
예. 뭐 솔직히 말해서 뭐 어느 종족 만난다고 이기는 건 아니니까 다 똑같아서.
어, 아, 그래도 이번에 그 결승도 가고 아주 기세가 좋잖아.
<laughs> 네. 끝장전 우승, 온라인 대회 결승 딱 갔죠.
그러니까.
2연속 결승 갔죠. 대온라인 대회는.
<laughs>
이제 여기서 ASL만 딱 간다?
에이스랑 간다?
그럼 이제 저는 이제 성불할 수 있어요. 네.
오, 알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저 역시.
네.
누구 뽑을 건데?
저요? 아, 뽑을 사람이 없어요. 테란들이 요새 다 잘해요.
테테테테 할 거야?
4테란 만들어서 좀 테란 좀 떨굴까요, 제가?
어?
아?
예전에 영호가 그랬던 것 같은데? 기억이 나네.
그러면 형 좋은 거 아니에요, 형님?
아, <laughs> 뭔 소리야.
<laughs> 아, 테란 좀 없어져야 되잖아요.
어차피 위로 올라가면 다 맞춰지게 돼 있어.
맞아, 8강 되면 맞춰주고 4강 되면 또 맞춰주고.
영진이 누구 뽑을 건데?
저요? 저 김윤중이요.
어?
살면.
살면.
예. 아, 근데 모르겠어요.
4명 있던데? 딱 얘기 들어보니까?
누구 누구 있어요?
몽이, 윤중이, 병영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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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이 누구지?
그다음에 누구지? 윤중인가?
윤중형 했는데?
아, 성균?
성균인가?
성균은 빡세지 않나?
아니, 저는 태태 다 잘해가지고 다들 요새. 아, 원래 옛날에는 안진마였는데 지성이한테 결승 진 이후에 아, 그때부터 하락세요, 저는. 그 전에 진짜 다 이긴단 마인드였거든요, 저는. 이영호 빼고. 와, 그때부터 이제 떨어져가지고.
김지성 태태전 잘하지, 아주.
예, 자신이 없어요, 이제.
저그는 뽑을 사람이 없고 너무 정배만 올라왔어요. 약간 3, 4tier가 올라와서 좀 먹어야 되는데.
아하.
원래 뭐 박준호, 이영한 뭐 이런 거 있어야 되는데.
오, 오. 또 유진우도 가끔 올라오고 먹어야 되고.
맞돌이들이 없어져서, 아이고.
네. 지금 <laughs>
너는 무서워. 너 만나면 싸.
<laughs>
형 싸웠잖아요.
얘도 한번 쌌잖아.
<laughs>
나도 한번 싸긴 했어.
그래.
아, 근데 진우 나도 약간 온라인 대회에서 만나면은 거의 비등비등하다 겨우 이겼어요. 저도 맨날 잘하던데.
매섭던데, 아주.
네.
미살컨이?
걔는 완전 짭제 게임 똑같이 해가지고 걔가 잘하더라고요.
작당 모의 하고 있네. KT 친구들. 병영이는 오늘 어디로 갈 것 같나요?
저요? 저는 A나 B조 갈 것 같은데요. A조나 B조.
아니야, 별아가 우리 좋아.
<laughs>
A에서 뽑지 않을까요? B나? 저를?
성내는 어디로 가려나? 저거가 귀해 요즘에.
저 현재가 뽑는다는 말이 있어가지고 B조 가거나 할 것 같아.
그래?
그리고 A조는 내가 봤을 때 무조건 몽군 아니면 윤정이 형 같아. 저거 입장에서 유미는 너무 맛있어.
A보다? I가?
병영이 형은 안 뽑을 거고.
아, 날 뽑아야 되는데, 근데.
아, 가고 싶어?
아, 나 CD 가면 난 재호 윤철 있잖아.
아,
재호 형이나 윤철이가 가면은 너무 만나기 싫어요.
CD가
그럼 A조에 뽑아달라 해.
A조에?
도발해.
도발해, 도발해.
다 저거. 내가 A조가
도발해. 아, 일단 부탁해보고 안 되면.
거품 우승이라고 해.
좋긴 하겠다.
<laughs>
A조가 좋긴 하겠다.
아, 해보고 안 되면 도발해야겠다.
민철이 거품 우승이고 맨날 롤마하고 이거 스타 안 하잖아.
멘트 좋은데요?
그치. 나쁘지 않죠?
아, 이 멘트로 가야겠다.
<laughs>
A조가 제일 괜찮을 것 같아, 근데.
딱 재밌대요.
아니, 과하게 재밌어.
이 서브 프로그램이
이현경은 최고야.
<laughs> 이현경 입담이 폭발한다.
나의 빛과 소금.
발발발발발발. 뚝배기.
구요링 TV 당장 구독해.
<laughs>
당장 구독, 좋아요 눌러. 반가워 좀 하지 그래요?
네?
반가워 좀 하지 그래요? 이게 반가운 사람의 태도예요? 내가 분명 지난 시즌 결승 때 리액션에 대해서 알려줬을 텐데.
언제 알려줬어요?
우리 그때 토크할 때, 행퀴즈 할 때 내가 말해줬잖아.
뭐라고 알려줬어요?
여자친구가 애플파이 만들어 왔을 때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그랬어, 안 그랬어?
사람은 솔직해야 돼요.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켜져 있는 건가?
켜져 있어.
뭔데요?
마이크.
이따 또 한번 찍어야지 또.
<laughs> 왜 이렇게 시비 거는 것 같지?
찍어야지. 되게, 되게 하기 싫은 표정으로 지금. 어? 누나랑 찍는 거 재미없어? 그치, 재밌지? 대답해 이 자식아.
재미없어요.
<laughs> 재미없다고? 재미없다고? 그럼 너 뭐가 재밌어? 너가 재밌는 걸로 하자 그럼.
다 재미없어요.
다 재미없어? 그건 나도 그래. 어떻게 사람이 재밌는 것만 하고 사냐? 맞아, 아니야. 그럼 기왕 하는 거면 재밌게 해야겠어, 안 해야겠어?
하나 더 있어.
재밌게 해야겠지. 재밌게 해봐.
그럴 순 없어.
해봐. 재밌게.
근데 또 막상 들어가면 또 잘해.
오른쪽 어깨 좀 내려보시고 더. 오케이.
저거 괜찮나요? 맵?
저고요?
저거 괜찮나요?
예.
근데 여기 다 테란인 거 알죠?
<laughs> 여기 다 테란이네.
<laughs>
저그가 좋은데 왜 16강에 저그가 3명이지?
누가 떨어뜨린 거야 저거를? 어?
누가 떨어졌지?
그게
난 아닌데.
형제 안녕.
난 내가 테란한 건 꼴 봤는데.
올라갈 만한 저그가 떨어진 사람이 누구 있어? 제동이 형?
제동이 형. 제동이 형.
김명훈.
명훈이 형은 예선에서 탈락했어.
아, 명훈이 형 예선에서 떨어진 거.
그러니까 예탈.
아, 24강에서 떨어진 사람 누구지? 명훈?
아, 근데 명훈이가 떨어질 때부터 뭔가 기운이.
제동이 형.
그리고 정우가 안 나왔잖아. 시드였잖아.
맞아요. 정우 형이 안 나왔고 짭제 없고.
아, 짭제가 없어서 그런가 보다. 짭제랑 제동이 형만 했어도 5조네.
근데 항상 저거는 많았었는데. 에이스
ASL 시즌 2 이후로 제일 적다는데요?
짭제.
저그가?
맞습니다.
짭제 부재가 크네. 짭제 부재.
짭제 주제가
김명훈의 몰락.
ASL 2 때는 2명이었대.
그 명훈이 형이 떨어진 게 제일 큰 거 아니야?
김명훈의 몰락, 짭제의 부재.
몰라.
왜 애를 몰락시켜. 태경아, 요즘 매운 바람이 불고 있던데?
그게 이제 별풍선 많이 걸려가지고 하는 거지.
아,
한 사람당 1,000개니까. 지금 50명 정도 하고 있으니까 5만 개.
4천 개인가 거의 지금? <laughs>
이게 지원금 50만 원까지. 우승하면 550만 원이지.
오, 와, 나도 하고 싶네, 뭔가.
완전 대박이지. 형도 해.
아, 근데 이거 보니까 시간 갈아 넣어야 될 것 같던데, 보니까.
유튜버니까. 그지. 아, 근데 한 번에 깰 수 있어. 잘 뜨면.
잘 때.
태추 한 번 띄우면, 태추 두 개만 딱 띄우면.
야, 근데 왜 이렇게 거의 4일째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왜 이렇게 안 뜨는 거야?
제가 이제 오래 하는 이유가 있죠.
<laughs>
더 못 깰수록 이제 저의 마음을 다 헤아려 주지 않을까.
어.
사람들이 이제 왜 못 깨냐고 하긴 하는데,
아, 일부러 못 깬 건 절대 아니잖아.
<laughs> 아니, 이게 몇 개, 아니, 몇 개 걸려 있는데, 별풍선이.
<laughs> 아니, 아, 어,
옛날이건 뭐 지금이건, 별풍선 뭐 몇만 개 이상이 걸려 있어요.
어.
예. 그때가 되면 이제 긴장돼가지고 손이 떨려.
아, 100라운드 정도 되면? 어호.
사람들 막 몰리고 해가지고.
<laughs>
어제도 많이 몰려가지고 좀 긴장되더라고.
어제 16,000명 보고 있더만.
아, 나도 깜짝 놀랐어. 끝나고 나서 보니까.
아, 근데, 아, 이게 근데 보니까 한 25라운드까지 뭐 태초나 신화 무조건 하나 뜨고 시작해야겠더만.
맞아. 그게 중요해.
근데 그거 안 하고 그냥 25라운드 전에 빨리 죽고 계속 리셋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15라운드까지만 가고 거기서부터 regame 하기로 했어요.
<laughs> 그 룰이 있나요?
그게 룰이에요.
아, 15라운드까지는 해야 된다.
왜냐면 안 떠가지고 계속 regame 할 수 있으니까.
아, 뜰 때까지 할 수 있으니까.
신청하세요.
뭐?
고베르만이 하는 거니까 형도 친하니까 해.
알겠습니다.
시간 되면 하세요.
아, 휴가 속 한번 해야겠네.
누구 뽑을 거야?
몽이?
너 몽이한테 개 털려고 그런다.
그럼 누굴 뽑아 그러면?
<laughs> 뭔 소리야 이거?
민철이 누구 뽑을지 정했어?
저요? 아, 근데 모르겠네요. 몽이 뽑을 것 같긴 한데.
나 뽑아. 뽑아줄게.
형을 왜 뽑아? 몽이도 어차피 내가 뽑으라는 사람 뽑을 텐데.
야 민철아, 나 뽑아라. 내가 봤을 때는 너 토스전만 하는 게 괜찮지 않아?
성대.
내가 도저히 뽑을게. A조 가자. 어때 형 같이
그럼 내가
난 윤중이 형이 뭔가 재호 형 만나기 싫어서 그런 거잖아요.
아니 난 재호는 진짜 만나기 싫지.
어차피 나랑 안 만나. 같은 조 안 돼. 어차피.
모르도 그치.
네가 뽑든 안 뽑든 나랑
확률 50% 아니야? CD조?
거의 안
CD조 확률 50%지. 형 마지막으로
윤중이 형 뭔가
내가 A, B까지
뽑아주기가 싫네.
어? 너가 뽑으러 나오는 사람 딱 밑에 뽑을게.
윤중이 형 빨리 뽑히나? 영진이가 뽑아가나?
아, 나는 무조건 뽑혀. 무조건 뽑혀. 기석이도 나한테 존나 좋아해. 나 존나 좋아해. 기석이 만약에 다 살아있으면 아니야, 나 무조건 뽑혀.
더 좋아하지.
기석이 나한테 진짜 자신 있어.
뽑지.
아니라니까 진짜로. 기석이 아니 기석이 나 존나 좋아해.
아픈데?
형은 누구 뽑아?
형
CD
만약에 형
그러면 테란. 테란 정도
저기 가네. 저기 가서 저희 테란도 원할 텐데 그럼 기석이 형이 테란 원하고
나는 영재를 뽑겠지.
맞아.
테란 뽑을 거야 기석이?
저요? 저는 테란 원래 뽑으려고 했는데 윤중이 형이 테란 뽑아준다면 윤중이 형이 하는 게 낫지.
내가 살아 있으면 나도 테란 좀만 하면 좋지.
그럼 나 뽑아서 내가 테란 뽑을게.
뽑을 수도 있어.
그럼 재밌어 안 가잖아.
아 맞다. 맞다. 아 이거 가면 안 된다. 뒤쪽으로 가면 안 되는구나.
뒤쪽으로 이재호.
그러니까 뒤쪽으로 안 되는구나.
이재호님 장윤철이겠지.
그러니까.
근데 그거 알아야 되겠더라. 너 몽이 데리고 와서 테테전 나오잖아. 너 늦게 갈 생각해라.
올라갈 생각이 아니라?
공군도 16강이야?
민철아, 나좀 뽑아줘.
윤철 주니어.
안녕.
안녕하세요.
말할지.
아니요, 못해요.
<laughs> 하이파이브 할지 않아요? 하이파이브.
수동이라.
<laughs> 귀여워.
잘 웃는다.
딱 반반 닮은 것 같아요.
맞아요. 눈이 윤철이 닮고 밑으로는 저 닮았어요.
응원해줘.
화이팅! 화이팅!
응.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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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나중에 커서 프로게이머 시킬 건가요? 윤철 씨?
한다면은 밀어줄 것 같아요, 근데.
오.
프로게이머 나쁘지 않아요, 근데.
<laughs> 성공했을 경우에?
성공했을 경우에. <laughs> 도박이긴 하지만.
아빠는 어떻게 보면 성공한 프로게이머 아닙니까?
게이머 때는 실패했죠.
만약에 스타를 한다고 하면 프로토스 시킬 건가요?
그래, 프로토스 해야죠, 그래도. 테란이랑 저가 자리 좋긴 좋은데 완벽하진 않아. 완벽해야 좋은 거라서.
이름 보여줘도 돼? 하루야.
<laughs> 안녕.
동생이야. 안녕.
누나 안녕.
<laughs> 안녕. 안녕해줘 하루.
누나 안녕. 뭐야, 피할 거야? 부끄러워?
동생이야, 동생 하루.
이제 몇 개월이야?
이제 10개월이요.
<gasps> 10개월?
네.
그럼 10개월인데 크네. 아, <laughs> 진짜. 아, 나 결혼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애들 빨리 결혼하고 빨리 애 낳는 거야?
애기 빨리 낳으세요.
휴, 알겠습니다, 이 자식.
살맛 나요, 진짜. 아니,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아, 진짜? 오케이. 출산 격려를 또, 격려를.
하루가 이거 눌러줘, 빨간색.
귀엽네.
빨간색 눌러줘.
덱스머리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제 미용실 가서 꽃단장 하고 왔거든요.
덱스머리? 와.
자, 빠빠이 해줘, 빠빠이.
<laughs>
아.
괜찮아? 안 불편해?
그죠? 어색해, 나도.
나도 어색해, 나도 어색해서 그래.
너무 어색해.
그림이. 빵 의자에 앉다가 맨날. 아닌가? 어차피 뭐 의자 스폰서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오게? 우와. 약간 이렇게 앉아야 되는 거 같아.
그래, 아싸, 그렇게 시작하면 안 돼? <laughs>
저기 센터만 맞추면 되죠.
전혀 노골적이지 않아.
이게 너무 노골적이거나 너무 부자연스러워.
이 센터 맞나요?
1번.
네?
1번이군요.
그러게 왜 1번이지?
모르겠어요.
진출했은가?
<laughs> 몰라요. 이 순서 어떻게 정한 거예요?
그냥.
어? 그냥이래요.
피디님이.
어디라고요?
여기 재용이 이쪽 뒷줄
와 근데 어제 그거 못 깨더라 사실.
다음으로
1대 초? 1대 초
그 피 지금 개피 남았을 것 같은데.
좀 적은 그런 부분을 차지하다 테테전 비중이 좀 16강에서는 좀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해요.
이거 봐요.
네. 자, 그래서 이제 조지명식 펼치게 되는데 진행 방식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진행 방식은 A그룹부터 김민철, 변현제, 유영진, 조기석 선수 선택을 하고 역순으로 이제 스네이크 방식으로 진행이 되죠.
별로 좋지 않은 거죠. 이제 관중분들, 시청자분들이 보기에. 그래도 타종전이 좋죠.
역시 관중까지 생각해주는 쪼기.
야, 그러면 여기서 장윤철이 만약에 진짜 시급으로
관중을 생각하는 척 자기의 이득을 노리겠다는.
그리고 여기 이재호는 테테테테.
장윤철 둘 다 들었어요.
둘 다 들었어요.
둘 다 들었고.
둘 다 들었고. 와, 이재호를 불렀어요.
이재호
야, 이재호 C조.
네.
장윤철은 와 축하드려요.
C조.
장윤철. 와, 배수적인 차원에서 네, 여기서 ASL에게 만들어내게 됐습니다. 이번 시즌 통했어요.
손든 거 안 찍혔어.
이 조에 저그도 없고요.
나 안 찍었어.
예, 16강 개막전 대결로 다음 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